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우리가 아, 지난 시간에는 어, 이론을 RecyclerView에 대한 이론을 어, 잠깐 좀 해봤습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이 이론을 이용해 가지고 어, 프로젝트를 하는 전반적인 것을 어, 우리가 해볼 것입니다. 그 프로젝트 순서에서 일 단계에서 화면 설계하는 거, 화면 설계하는 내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 단계를 이렇게 클릭을 하면은 이와 같은 화면이 나오게 되고 되는데 여기 밑, 밑에 bottom 메뉴가 이렇게 쭉 다섯 개가 있습니다. 물론 이 bottom 메뉴의 아이콘은 개개인의 어, 특성에 따라 가지고서 어, 다르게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 다음에 일 단계를 클릭하면 이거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 단계를 클릭하면 list view를 데이터베이스에서 가져와 가지고서 하는 것들이 이렇게 어, list view가 좀 정렬되지 않은 상태로 이렇게 보여주는 어, 것이 있을 수가 있고요. 삼 단계는 RecyclerView인데 RecyclerView에서는 조금 이 RecyclerView 전체를 갖다가 RecyclerView로 잡고 여기에다가 add 버튼을 하나 넣어 가지고 이 어, RecyclerView의 내용들이 나오면은 이렇게 어, view holder, 어, view holder에 의해서 레이아웃이 갖춰져 가지고 나오고, 물론 이런 것들의 글자 크기랄지 이런 것을 데코레이션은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아이콘을 해서 어, 업그레이드를 할 것이냐 또는 삭제를 할 것이냐 하는 아이콘을 추가할 수도 있고, 이 add를 누르게 되면은 이와 같이 add 화면이 별도로 팝업 창으로 떠 가지고서 어, 추가를 할 수 있는 어, 이런 경우가 단계적으로 여기 삼 단계는 화면, 어, 사 단계는 어, 이렇게 디스플레이 시키는 거, 오 단계는 add 하는 거, 이런 식으로 어, 진행을 갖다가 할 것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수업 시간에 이 일 단계를 하고 이 단계를 거의 마무리하다가 아, 지금 마무리가 안 된 상태입니다. 따라서 어, 이 강의를 통해 가지고서 여러분들이 마저 이 단계까지 마무리를 하고 다음 시간에는 어, 삼 단계를 나가도록 하는 어, 이런 그 과정을 갖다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시 한번 실제적으로 동작하는 것을 이렇게 아, 안드로이드 앱에서 한번 보면은, 자, 안드로이드 앱에서 어, 실행되는 것을 한번 보면은요. 자, 우리가 앱이 어디에 있습니까? 아, 앱이, 아, 앱이 어디에 있습니까? 어, 지금 앱이 안, 안 보이네요. 어, 앱이 지금 안 보입니다. 어, 앱이 안 보입니다. 그래서 다시 실행을 시키게 되면은, 아, 여기 이렇게 보이잖아요. 일 단계는 이렇게 그냥 화면만 설계를 했었잖아요. 우리 잘했죠? 자, 이 단계에서는 여기 있는 것들을 데이터를 뭐 이렇게, 자, 이게 아이디는 학번은 고유한 거기 때문에 학번이 같으면 이게 add 해도 들어가지가 않아요. 근데 이건 여기서 또 add 해도 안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list view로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것을 클릭을 하게 되면은 삭제를 하도록 이렇게 할 거예요. View all을 하면은 전체 보이는데 지금은 어, 이 우리가 토스트로 이렇게 한번 본 적이 있었죠. 그래서 이것을 또 add를 하게 되면은 이와 같이 들어가고요. 어, 그 다음에 이것도 add를 하면은 아이디만 다르면은 이렇게 들어갑니다. 아이디만 다르면 들어갑니다. 이렇게. 그래서 삭제를 할, 아, 클릭을 하게 되면 삭제를 하게 되고. 삼 단계는 다음에 할 것이니까 아, recycler view를 사용하는 것은 아, 다음에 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실질적으로 이걸 어떻게 하느냐. 제가 좀 사실은 이거 정리를 여러 번 했는데 다시 한번 정리를 갖다가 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은 어, 프로젝트를 생성을 하고, 물론 우리가 수시고사에서도 이걸 갖다 했었죠. 어, 기말고사에서도 이걸 나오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반드시 이걸 갖다 반복해 가지고 어, 습득을 하도록 바랍니다. 그 다음에 activity main 점 엑스엠엘 파일에서 bottom navigation view를 추가를 하고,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 파일을 추가하기 위해서 resource manager에서 어, 브라스를 클릭한 후에 mynav 점 엑스엠엘 파일을 생성해 가지고서 다섯 개의 아, 이 XML 파일을 아, 추가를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fragment stage 일, 공일, fragment stage 이, 이거 하는 결과가 아, 바로 이거죠. 아, 우리에서 my 아, bottom menu 아, 내비게이션, 아, 여기 내비게이션이죠. 내비게이션에서 우리가 이렇게 다섯 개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를 추가를 하고서 여기서 조심할 것은 여기에서의 아이디를 stage 공일 일 fragment, 공이 fragment, 공삼 fragment, 공사 fragment, 공오 fragment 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서 작업을 하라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activity main 점 와가지고서 nav host를 해가지고서 my nav를 선택을 해라. 그러면은 이제 여기에서 우리가 activity main에 와가지고서 activity main에 와가지고서 어, 여기에서 우리가 코드를 보면은 nav host 여기 fragment에 아, nav host를 선택을 해가지고 my nav를 어, 선, 어, 선택을 갖다가 입력을 갖다가 넣어줘야 된다는 거죠. 어, 그렇게 해서 nav host를 만약에 nav host를 모른다, 어디가 있는지 모른다 그러면 nav를 이렇게 어, 치면은 어, nav를 이렇게 치면은 nav host fragment라고 있잖아요. 이걸 끌어다가 여기다 놓으면 된다는 거죠. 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서 작업을 갖다가 하고, 그 다음에 메뉴 resource 파일을 작성하는데 이때 resource manager 역시 여기서 플러스를 클릭한 후에 어, 메뉴 resource 파일을 선택해 가지고서 어, bottom menu 점 엑스엠엘 파일을 한단 말, 말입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bottom menu를 어, 넣, 넣으면은 이제 bottom menu 파일이 생기잖아요. 어, 여기서 보면은 이제 bottom menu가 이렇게 생긴다 않습니까? Bottom menu에서 우리가 이 아이템을 이 아이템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고서 여기서 중요한 것이 아이디하고 아이콘, 아이콘하고 아이디. 아이콘은 미리 만들어 놔야 되죠. 아, 아이콘은 우리가 여기 drawable에다가 아이콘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vector asset 파일로 해가지고 다섯 개를 아, 만들어 놓으면은 아, 되겠습니다. 자, 요 작업을 하라는 거죠. 요 작업을 해가지고서 아이콘하고 아이디를 반드시 어, 이 내부에서 지정한 것하고 동일하게 동일하게 이게 해야 된다는 거죠. 여기에서 이 동일하게 아이디를 stage 공일 fragment, 또 여기에서 했던 것들의 이름이 바로 어, 우리가 내비게이션, 아, 내비게이션에서 이것이 stage 공일 fragment 있지 않습니까? 아, 요것을 반드시 일치시켜 줘야 된다. 어, 그러고 난 다음에 activity main 점 엑스엠엘 파일로 가서 bottom navigation view를 선택한 후에 아, 메뉴의 속성에서 이 파일을 지정해 주면 된다는 거죠. 그러고 난 다음에 여기 아, activity main 점 엑스엠엘 파일에 가서 이 bottom menu 요것을 끌어다가 요 위에서 여기에서 어, bottom 아, navigation view 있지 않습니까? 요것을 끌어다가 여기다 갖다 놓으면 이와 같이 생기는데 적절하게 아, 우리가 constraint를 조정을 하면 되겠습니다. 요것의 레이아웃은 constraint layout으로 convert 시켜 가지고서 어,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해가지고서 기본적으로 어, 실행을 하게 되면은 메뉴가 아이콘이 메뉴 이름과 아이콘이 나타나야 올바로 된 것입니다. 자, 이것이 우리가 보면은 수시고사 일 번이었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거 하는 과정을, 어, 여러분들이 꼭 좀, 어, 인식해 가지고서, 어, 이것을 좀 잘, 어, 메모해 가지고, 어, 시험 볼 때나 이럴 때 사용을 갖다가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 순서를 갖다가 정립이 안 되면은 우왕좌왕해요. 근데 이- 현재 이렇게까지 하면은 실제적으로 어, 동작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다음 단계로서 우리가 main activity 점 자바에서 main activity 점 자바에서 우리가 몇 가지 파일을 어, 설정을 해줘야 됩니다. 뭐냐면은 bottom navigation view하고 nav controller 이걸 갖다가 변수를 설정하고요. 그 다음에 app bar configuration이라고 해가지고서 역시 또 변수를 설정을 합니다. 변수를 설정하고 난 다음에 여기에서 우리가 아, 이것은 inflate 시키고 이것은 객체를 만듭니다. 객체를 만드는데 여기에서 어, 제가 수업 시간에 할 때는 복, 매우 복잡하게 했잖아요. 그런데 우리 그 학생 한 명이 "아, 교수님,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아, 다른 방법이 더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해가지고 가르쳐 준 방법입니다. 그래서 요것을 이런 식으로 nav controller get graph 이렇게 해가지고서 사용해서 요 두 개의 문장을 갖다가 아, 작성을 하면은 드디어 드디어 얘가 동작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동작하는 것이 뭐냐? 아, 동작하는 것이 뭐냐면 어, 다른 것이 아니고 바로 여기에서 우리가 동작을 갖다가 다시 시켜보면은 아, 동작하는 것이 다른 것이 아니고 여기에서 했을 때 했을 때 일 단계, 이 단계 여기하고 여기하고 이렇게 아, 변경되는 것이 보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 해가지고서 여기까지 작업을 물론 우리가 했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어, 이 단계에서 어, 우리가 이제 일, 아, 일 단계, 어, 이 단계에서 우리가 보여줄 그 화면 및 XML 파일을 하는데, 여기에서 우리가 그 list view를 하나 안 넣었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요 밑에다가 어, list view를 넣기를 바라겠습니다. 현재는 edit 학번, name, home 하고 버튼 view all, 버튼 add인데 여기에다가 list view를 여러분들이 하나 아, 넣기를 바라겠습니다. 요것에 관한 것을 넣은 것은 list view의 코드는 어, 여기와 이와 똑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넣을 때 혹시 그 constraint layout에서 위치 잡는 걸 할지 어, 이런 것이 약간 좀 다를 수가 있는데 어, 이런 값을 사용을 해 가지고서 하고, 여기에서는 edit text 여러 가지 edit text가 세 개고 어, 버튼이 두 개 한 것은 좀 생략을 갖다가 했습니다. 어, 생략한 것을 어, 한번 보여주면은 어, 스테이지 공이죠. 어, 스테이지 공이 점 엑스엠엘에서 코드 이거거든요. 자, 여기서 저는 한번 저 위에서부터 밑으로 살 한번 옮겨 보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정지를 시키고서 어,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두 번째 edit text고요. 세 번째 edit text는 전화번호고요. 그 다음에 버튼, 버튼은 view all 하는 버튼이죠. 그 다음에 버튼 add 버튼이 있고 list view, list view를 하기 위한 list view. 어, 이런 식으로 어, 프로그램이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해가지고서 이제 XML 파일을 했고요. 우리가 학생 모델 만든다고 그랬죠. Student model. 아, 이거 student model 점 자바는 제가 텍스트 파일로 옮겼었죠. 아, 그런데 실질적으로 어, 테이블이 내용이 학번, 이름, phone number는 어, 텍스트고 homework 열 개하고 mid exam 두 개는 어, integer고 remark는 텍스트 이렇게 해가지고서 열여섯 개의 필드가 있는데 이 열여섯 개의 필드 값을 갖는 제공하는 객체를 student model이라고 이렇게 해가지고서 만드는데, 특이한 것은 이것의 값들을 출력하는 어, toString이라는 method를 이렇게 만들었다는 거. 어, 그 다음에 아, 이 각각의 변수에 대한 get하고 set, 아, get하고 set, 아, 이와 같이 아, get하고 set 요것들을 아, 우리가 아, 이렇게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이 homework하고 그 다음에 exam은 배열이기 때문에, 배열로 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개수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각각의 여섯 개씩 이렇게 아, 나오게 되겠습니다. 여기까지는 우리가 뭐 수업 시간에 아, 무사히 했었죠. 혹시 안 한 사람들이랄지 자기 것하고 좀 다른 것이 있느냐, 이것을 하는 사람들을 위해 가지고 어, student 모델을 한번 또 천천히 넘겨 보면은 어, student 모델은 이와 같이 어, student 모델은 이와 같이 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것들을 뭐 이렇게 저기 뭐야 확장을 하게 되면은 이것은 get set method는 자동으로 만들었죠. 그러니까 여러분 일일이 치시면 안 됩니다. 이것은 자동으로 만들었다는 거. 자동으로 어떻게 만듭니까? 자동으로 어떻게 만들었죠? 아, 이것은 자동으로 어떻게 만들었느냐? 여기에서 음, 우리가 변수가 이렇게 선언이 돼 있으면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해 가지고서 아, 여기에 generate가 있었죠? generate의 getter and setter를 클릭을 하면은 아, 여기 이미 만들었기 때문에 더 이상 <laughs> 만들 것이 없다고 나오죠? 예, 우리는 이미 만들었기 때문에 더 이상 만들 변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런 명령인데 방금 어, 이런 식으로 어, 수행을 하면 어, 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해야 될 것이 뭘까요? MySQLite Open Helper를 만들어야 된다고 했어요. 아, 정말 이거 MySQL Open 아, Lite Open Helper 이걸 만들다가 우리가 수업이 어, 종료됐죠. 디비 Browser 어, for SQLite하고 연결하다가 아, 그만뒀는데 일단은 아, MySQLite Open Helper를 어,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이렇게 소스를 어, 제가 한번 쭉 어, 보여준다고 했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반드시 어, 뭘 갖다 상속을 받았냐면 S, 어, SQLite Open Helper를 상속을 받아 가지고 이것을 만들겠기 때문에 이것은 onCreate라는 놈하고 onUpgrade가 기본적으로 어, 우리가 implementation을 시켜야 된다. 그 다음에 이게 생성자를 만들어야 되는데 생성자 아마 복잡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것은 하나만 딱 남기고 요 데이터베이스 이름하고 factory는 null로 하고 데이터베이스 버전을 여기서와 같이 이렇게 변수로 어, 제공을 해주는 걸로 어, 여러분들은 한번 작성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다음으로 계속 이어집니다. 그 다음 on upgrade, on upgrade, 아, 이게 두 개가 동시에 이제 중복이 됐네요. 어, 제가 하다가 앞에 거 갖다가 이렇게 그대로 하시면 되고요. on upgrade. 그 다음에 add one 이런 것들은 이제 자기가 필요할 때 필요해서 넣은 것입니다. 원래 제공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것의 add one은 뭐냐면은 추가하는 거예요. insert 하는 거예요. insert 하는 것입니다. 어, insert를 할 때는 하기 때문에 당장, 당장에 디비를 write 가능하도록 세팅을 해야, 해줘야 된다는 거. 그 다음에 우리가 어, intent에서 bundle 하는 형식으로 content value를 써가지고서 통째로 싸가지고 보낸다는 거. 그 다음에 이것이 insert가 제대로 되어 있는가를 갖다 db.insert 이거 확인해서 우리가 수업 시간에 여기까지 하다가 이거 확인하려고 어, 했었는데 아, 못한 사람도 있고 한 사람도 있고 그러죠. 자, 그 다음에 또 뭐냐면 search. 이건 search입니다. 모두 선택, get everyone. 이거 모두 선택하는 거. 어, 이것을 어, 이런 식으로 어, select all을 하는 것을 어, 이런 식으로 한다는 것을 어, 여러분들이 한번 어, 좀 어, 타이핑을 해가지고서 어, 이 method를 구현해 놓고요. 그 다음 삭제하는 겁니다. 이건 삭제하는 거. 어, 그 다음에 학생, 학생을 student, 어, 이것도 역시 뭐 삭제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갱신하는 겁니다. 이것은 갱신하는 거. Delete one하고 delete student는 이게 아마 같은 것입니다. 거의 비슷한 것입니다. 아, 그래서 어, 아, 이것은 delete student는 이건 어, 테이블을 갖다가 필요 없는 테이블을 삭제하는 것이네요. 어, 좀 다른 것입니다. 자, 그렇게 해가지고서 필요한 것들을 이렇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것에 대한 소스를 또 한번 우리가 보면은 MySQLite Open Helper라고 해가지고서 여기 import 부는 뭐 자동으로 생기니까 별 의미가 없죠. 어, 이와 같이 변수들을 설정을 하고요. 어, 그 다음에 어, 생성자 하나만 하라고 그랬죠. 생성자 하나만 하고 onCreate하고 어, onUpgrade가 있다고 그랬죠. 어, 그 다음에 add one, add one이 있고요. 그 다음에 get everyone은 모두 다 선택하는 거라고 그랬죠. select all 의미를 가졌고요. 그 다음에 delete one, 레코드를 하나 삭제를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delete student, 이것도 학생 레코드를 하나 삭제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학번이 같은 학생을 삭제를 하는 걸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여기도 column 학번 똑같은 거네요. 예, 똑같은 거네요. 그 다음에 update one 해가지고서 갱신하는 거, 값을 갱신하는 거, 어떤 어, 점수가 틀려졌을 때 그 값을 갱신하는 거. 근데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어, 배열, 배열을 썼을 때 어떻게 어, 가져오는가 이런 것들을 좀 눈여겨서 보시기 바랍니다. 배열을 안 쓰면은 또 복잡하게 해야 되는데 배열을 쓰면은 한결 좀 더 그래도 어, 쉽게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을 어, 여러분들이 차분하게 어, 좀 입력을 해 가지고서 어, 실행이 가능하도록 하는 상태가 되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MySQL, 아, SQLite. 저는 뭐 평상시에 에스큐엘이라고 해, 많이 해가지고 SQLite. 오리지널로는 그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제 마지막으로 해가지고서 어, 여기에서 어, stage 공이 fragment 점 java 이제 파일을 갖다가 여기에서 어, 우리가 작업을 해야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onCreate view로 어, 됐을 때 아, 필요한 작업들을 어, 하게 되겠습니다. 근데 우리가 아까 했을 때 아, button view에서 클릭했을 때 삭제가 있었잖아요. 이 삭제하는 기능이랄지 어, 이런 것들을 어, 우리가 버튼, 이건 add고요. 버튼 add고 어, 그 다음에 어, 여기 button add가 끝나고 여기서 button add가 끝났습니다. 아, 여기에 좀 뭐 제가 할 때 이것은 필요 없는 것 같습니다. 아, 이것이 또 어, 여기에서 student show student on list view 라는 method가 있고 또 print ln, 요것은 아까 우리가 여기 기본적으로 좀 해라고 그랬죠. 토스트 메시지를 사용하기 위해 가지고서. 그럼 요거 이제 제가 소스에서 옮기다 보니까 아 약간 조금 왔다 갔다 하는 것들이 있는데 어, 오리지널 소스를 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테이지 투의 fragment입니다. 자, 요것을 잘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 사실은 어, 순서대로 어, 이렇게 치는 것은 또 여러분들 헷갈릴 수가 있는데 과정을 좀 더 step by step으로 할 수가 있는데 어느 정도 스텝이 돼 있기 때문에 나머지 안 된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보강을 하면은 어, 이젠 동작이 어, 될 것 같아요. 그 결과적으로는 어, list view는 앞에서 우리가 한번 했기 때문에 어레, 어, 어댑터를 만들어 가지고 어, set adapter 해 가지고서 넣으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큰 어, list view에서는 어, 문제점은 없을 거라고 이렇게 생각을 됩니다. 그래서 set adapter 이것이 하게 되면 바로 붙어 가지고서 어, 데이터가 보게 되고, onClick을 했을 때 아, list onClick 했을 때 list view all을 갖다가 하는 것이고요. 음, 그렇게 하고 버튼을 add 하는 것은 아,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쭉 add해서 우리가 입력해서 주지 않는 데이터들은 이와 같이 넣어주고요. 어, remark는 안 주기 때문에 역시 어, null로 설정을 갖다가 하고요. Student 모델 하고 난 다음에 어, my, my SQLite Open Helper 객체를 만들어 가지고 이 객체에다가 add student 원을 해서 student 모델을 넣어서 실질적으로 하고, 요건 저장되고 난 다음에 그것을 반영해서 다시 업데이트 하기 위해서 앞에서 했던 것을 요것은 반복해서 어, 쓴 것입니다. 처음에 쫙 보이잖아요. 이것이 처음에 이게 쫙 보이는데 어, 여기서도 저장을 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보여라고 repaint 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list view에서 어떤 아이템을 클릭을 하게 되면은 list view에서 어떤 아이템을 클릭을 하게 되면 on item click을 했을 때 어떻게 하느냐? 어, delete를 하도록 해라 해서 delete model을 넣었죠. Delete model 되는 것이 반복되도록 하기, 다시 반영되도록 하기 위해서 리스트 되는 것을 다시 한번 반복을 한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것은 아, 비, 비, 어, 하는 것이 저기 미, 미리 우리가 했던 것이고요. 토스트 한 거. 자, 이렇게 해가지고서 여기까지 여러분들이 어, 입력을 해가지고 어, 성공을 해야만이 오늘 수업 시간이 끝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단계가 끝나고 우리가 다음에는 삼 단계에 어, 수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쪼록 오늘 이것까지 하는 것을 꼭 좀 어, 완성을 어, 시켜 주시기를 아, 바라겠습니다. 자, 이거 이 파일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완성을 시켜라는 것이 다른 것이 아니고 여기에서 우리가 실행을 하면 여러분들이 완성됐는가 안 됐는가 이거 확인하는 것은 이 단계를 누르고서 이걸 클릭을 하면은 삭제가 되고 이걸 클릭하면 삭제가 되고 view all 하면은 이게 보이고 그 다음에 add 하면은 추가가 되는데 여기가 지금 똑같은 것이 구육공일칠이 있잖아요. 학번을 뭐 예를 들어 가지고 뭐 이천 뭘로 이렇게 바꾸면은 add가 이렇게 자동돼서 어, repaint가 되기 때문에 이와 같이 되는 것입니다. View all을 하더라도 자동적으로 이 우리가 저기 토스트 method를 통해 가지고서 이게 다 이렇게 보이게 되는 것이죠.
자, 여기까지 여러분들이 어, 잘 해 놓으시면은 또 우리가 아, 다음 시간에 삼 단계, 사 단계, 오 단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